좌우에 계신 성도들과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예배하는 당신에게 하나님은 강림하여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꼭 그와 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곳에는 내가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 그랬어요. 이 예배 시간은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시간인데, 이 시간 강림하셔서 먼저는 마음의 복을 주셔서 평안을 주시고, 신체는 건강을 주시고, 삶에는 형통의 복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제자가 선생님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랍비가 대답하기를, 성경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이에서 생명의 근원이 난다고 했고, 또 마음을 지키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도 더 큰 용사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너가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에서 승리하고 싶다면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나눠줬죠. 그럴 땐 제자가 어떻게 내 마음을 지키면 되겠습니까? 라고 다시 질문했을 때 랍비는 너가 망하지 않으려면 이전에 성경에서 망한 사람들의 예를 잘 지켜보고 그들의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는 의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서 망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원어로 보면 죽고 또 죽으리라고 말씀했는데, 사탄이 찾아와가지고 이것을 먹어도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과 같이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잔뜩 심어놓고 하나님이 결국은 선악과를 못 먹게 하는 것은 너희들이 하나님 같이 될까봐 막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아담이 의심을 하고 손을 취하여 내밀어서 선악과를 먹는 바람에 멸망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먼저 승리하고 세상에서 승리하고자 할 때 영광 돌리고자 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 오늘 교회 오셨는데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그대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믿을 때 성령의 검이 된다 그랬죠. 바울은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으로 가지게 될 때 이것은 성령의 검이 돼서 마귀를 물리칠 수 있고 세상을 물리칠 수 있고 권세를 물리칠 수 있고 어두움을 이길 수 있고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는 무기가 되기 때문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라고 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성경을 많이 외우고 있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일본 사람들입니다. 일본의 모든 문학 시간에는요, 성서 문학의 향기 그래가지고요, King James Version부터 시작해서 현대 ESV 성경까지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영어 시간에 옛날에부터 어떻게 지금까지 영어가 발전해 왔는가를 공부하면서 그 말씀들을 많이 외우고 있는데 그 말씀이 아무런 힘이 없어요. 왜요? 믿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고 믿지 않으면 말씀을 아무리 많이 외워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말씀을 소유하게 될 때 그 말씀은 성령의 검으로 변화돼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을 때 역사한다. 그리고 이 말씀을 믿으면 이 말씀은 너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만들어준다. 시편 1편에 그랬죠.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 자체만으로, 믿고 성경을 묵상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을 수 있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그 모든 하는 행사가 형통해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6장 보면은 말씀을 부지런히 묵상하고 가르치면은, 자녀들에게 가르치면은 내가 짓지 아니한 큰 성읍을 얻게 하시고, 내가 짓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고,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에 물을 마시게 하시고, 내가 짓지 아니한 나무에 열매를 먹게 하리라.
하나님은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의심하지 않는 백성들에게 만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고 앞날을 인도해 주신다. 교회 오신 김에 성경 그대로 믿어가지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 마음에 들어가서는 안 될 건 두려움이다. 두려움은 <clears throat> 불평과 원망이 나오게 하고 용기를 상실하게 하며 네 삶의 모든 앞날을 불살라 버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요즘에 유승준, 스티브 유라는 사람 때문에 시끄럽죠. 2001년부터 2025년까지 24년 동안 지금 시끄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은 신체 검사를 받고 군대를 가야 되는데 중간에 공연하러 나간다고 미국하고 일본을 갔어요. 그리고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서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가서 돌아오지 않고 시민권을 취득하면서 병역을 면탈해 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니까 법까지 싸워서 지금 대법원 재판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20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싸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미국에서 소송을 하면 수십만 불, 수백만 불 드는데 왜 이렇게 싸우느냐? 왜 이렇게 투쟁을 하느냐? 자식들 앞에 떳떳한 아버지가 되고 싶대요. 옛날에 도망갈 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결혼해서 자녀들이 나와보니까 아버지 이름을 쳐봅니다. 유승준. 어떻게 나옵니까? 많이 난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자식들 앞에서 나는 부끄러운 이름으로 남고 싶진 않다. 그래서 열심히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때 병역을 면탈했느냐? 두려웠다. 군대 가는 게 두려웠다. 그거 방위인데, 현역도 아닌 방위인데, 공익 일주일만 갔다 오면, 한 달만 갔다 오면 되는 건데, 그걸 무서워서 도망을 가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고생을 하는 겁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보세요. 눈앞에 만나와 메추라기가 아침마다 떨어져요. 밤이 되면 메추라기 새들이 막 날아와요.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앞도 보호해주고 뒤도 보호해주는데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멸망했느냐? 두려움에 잡혔어요. 정탐꾼들이 갔다 오더니 10명이 뭐라 그래요? 야, 우리 그 가나안 땅 가보니까 성읍은 크고 견고하고 사람들은 전부 다 자이언트 거인이고 우리는 우리 눈에도 보기에도 메뚜기고 그들의 눈에 보기에도 우리는 grasshopper 메뚜기에 불과해.
그러니까 그날 밤에 막 운 거예요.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이 광야로 인도하여서 여기서 죽게 하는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 그러고 막 불평 원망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야, 도대체 너희들 뭐야? 40년 동안 40일 정탐한 기간을 40년으로 환산하여 너희는 광야에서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아무리 눈앞에 부어져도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면 은혜를 다 쏟아버립니다. 불평과 원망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다가 결국은 신앙생활을 완주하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말한 대로 강하고 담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도와주시리라, 붙들어 주시리라, 돌파구를 만들어 주시리라. 이길 줄로 믿습니다. 넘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함께 하셔서 견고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뚫고 나갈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된다. 그렇지 않고는 아무리 하나님이 큰 은혜를 줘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알티라, 두려워하지 마라, 강하고 담대하라. 성경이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마음에 들어오면 안 되는 건 낙심이다. 낙심은 내 마음의 등불을 꺼버린다. 엘리야가 왜 망할 뻔했냐? 낙심했죠. 모세가 왜 망할 뻔했어요? 낙심했어요. 위대한 모세도 마음에 낙심이 찾아왔어요. 선지자 요나도 하나님과 직접 교통하는 사람이지만 마음에 낙심이 찾아왔어요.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내 생명을 취하여 주옵소서. 내 생명을 좀 거둬 주십시오. 난 너무 살기 힘들어요. 이러다가 잘못하면 떨어질 뻔했다고요. 그래서 낙심하면 마음의 희망의 불빛이 꺼져버린다 이거지. 꺼지면 뭐가 안 보인다 그랬어요? 마음의 불빛이 꺼지면 위와 아래, 앞과 뒤를 볼 수 없다 그랬어요. 위에 계신 하나님이 안 보여, 낙심하면. 아래에 있는 음부와 지옥도 안 보여. 그래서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막 자살하고 하는 게 뭐냐? 어떤 밑에, 지금 내 발 밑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몰라요. 미래도 보이잖아, 낙심하면. 그리고 뒤도 보이잖아. 과거도 보이잖아요. 과거를 잘 해석하면 오늘을 살 수 있는 힘이 되거든. 이 내가 과거에 고생하고 어려운 일 당하고 힘들게 살게 한 것이 다 오늘의 나를 위한 시간이었구나. 버려지는 시간은 없습니다.
소비되는 시간도 없습니다. 허비된 시간 없어요. 다 오늘의 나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시간을 지나가게 하신 거예요. 그게 해석이 되면 이야, 나 앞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 근데 마음에 불이 꺼지면 뒤도 보이잖아요. 그냥 깜깜할 뿐이에요. 앞에 미래도 안 보여. 위에 하나님도 안 보여. 그리고 발밑에 지옥도 안 보이면 인생 망하는 거니까 절대로 낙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권면을 해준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시편 기자가 낙심이 되었어요. 내 마음이 낙심이 됨으로 했는데 처음에는 내가 낙심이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찬송함으로써 이 시편이 마치게 되는데, 어떻게 이 시편 기자는 자기 마음속에 찾아온 낙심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주를 기억하나이다. 6절 말씀 보세요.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랬어요. 시편 기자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 그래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내가 여호와를 찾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원한 물이 확 공급됐으면 참 좋을 텐데, 시냇물은 흐르지도 않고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나이다. 눈물이 음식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눈물 드셔보신 적 있습니까? 연속극 보고 흘린 눈물은 옆으로 흘러요. 중간으로 안 흘러요. 그거 좋습니다, 여러분. 안구건조증 걸리신 분들 연속극 많이 보세요. 그래야 눈물 흘러야 안구건조증 안 걸려요. 근데 희한하게 이런 말씀은 또 순종을 잘해요. 또 목사님이 보라 그랬다 그러면서 이제 텔레비전에 매달려서 살 사람도 있을 거예요. 성경은 죽어도 안 봐. 그렇죠. 근데 연속극으로 흘린 눈물은 옆으로 흘러요. 이상하게 옆으로 흘러요. 근데 여러분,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면 어디로 흘러요? 코를 타고 막 흘러내려요. 이쪽으로, 안쪽으로 흘러서 내려요. 오목샘에서 눈물이 많이 나올 때는 안쪽으로 막 보낸다고. 그래서 막 뚝이 터져 흐르면 울다가 어떻게 돼요? 눈물을 먹어요. 내 눈물이 양식이 되었나이다. 눈물을 먹고 살아요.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괴로웠으면 눈물을 그렇게 먹었을까? 얼마나 아프고 무슨 일이 일어난지는 잘 보이지 않지만 얼마나 괴로웠으면 눈물이 양식이 되었을까? 얼마나 풀리지 않으면, 얼마나 삶이 안 보였으면 눈물이 양식이 되었을까?
그 상황에서 막 흘러가고 마음이 낙심이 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또 어디까지 흘러가요? 물결이 나를 엄몰하고 휩쓸었다는 거예요. 세상 파도와 물결이 나를 막 휩쓸어 버려요. 그거 너무너무너무 낙심이 돼. 하나님을 찾았는데 하나님은 나타내지도 않고 눈물은 양식이 되고 내 영혼을 엄몰할 파도들만 막 밀려오니까 죽을 지경인데 요단 땅에 갔어요. 헤르몬에 갔어요. 미살산, 이스라엘의 좋은 휴양지입니다. 조용한 데 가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낙심될 때 사람 이야기 그만 듣고 조용한 곳 가셔서 주를 기억하세요. 조용하게 주를 기억하는 동안에 마음에 감동이 오기 시작하는 거야. 파도와 물결을, 눈물의 강을 누가 잠잠케 할 수 있습니까? 저주와 고통의 강물과 파도를 누가 잠잠케 할 수가 있습니까? 한숨의 강을, 징계의 강을 누가 잠잠케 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질풍노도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파도가 배를 삼켜서 제자들과 함께 죽으려고 할 때 배에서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하라, 잠잠하라. 바다와 물결이 잔잔하여 진지라 그랬어요. 그래서 주를 생각하는 거예요. 내 삶에 이 눈물의 강을 누가 멈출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나인성 과부, 아들이 죽은 사람을 만났어요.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울지 말라. 오라비가 죽은, 나사로가 죽은 마리아와 마르다를 만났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울지 말라 그랬어요. 요한을 만나셨습니다. 밧모섬에서 요한이 울고 있었습니다. 울지 말라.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눈물을 마르게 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옥에서 흘려야 될 눈물을 멈춰준 것이 십자가예요. 지옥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너무너무 괴로운 곳이에요. 불과 소금 치듯함을 받는 곳이에요. 고등어 구울 때 소금 뿌리듯이 불이 몸속에 막 뿌려지는 곳이 지옥이에요. 그 뜨거운 곳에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서 울면서 이를 갑니다. 너무너무너무 아파서 막 눈물이 나요. 너무너무 아프니까 눈물 나요. 막 이가 막 힘을 주다가 너무 아프니까 이가 부득부득 갈리는 거예요. 그 눈물을 멈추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눈물 멈추게 하려고. 오늘 교회 오셨는데 나는 여러분들의 눈물이 닦여지시기를 축복하고, 영원한 지옥에서 눈물 흘리지 않고 천국에서 눈물 닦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시냇물을 터뜨려 주셨잖아요. 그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데 시냇물 누가 주세요? 예수님이 주세요. 나를 믿는 자는 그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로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요. 예수 구주로 영접해 보세요. 비손의 축복과 기혼의 권세와 힛데겔의 치유와 유브라데의 번성의 강이 흘러나게 될 것이에요. 기혼의 강이 흘러내릴지어다. 비손강이 흘러넘칠지어다. 힛데겔 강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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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칠지어다. 번성의 강인 유브라데가 흘러넘칠지어다. 흘러넘치는 은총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낙심될 때는 조용한 곳에 가서 주를 기억해야 돼요. 두 번째는 기도하리로다 그렇습니다. 8절 말씀 보세요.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거기다 주를 꺼놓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 낭망이 변하여 희망됩니다. 기도하면 낙심하는 마음이 변하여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낭망치 말고 기도하라. 낭망치 말고 항상 기도해야 될 것을 불의한 재판관과 가난한 과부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기도하면 낭망이 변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제가 1996년 7월 달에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1년 동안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40명 가까이 모였어요. 아하, 교회 부흥하는구나 했는데 97년도에 IMF가 터졌습니다. 교인들이 파산하고 부도가 나고 실직을 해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20명 이하로 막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야, 우리 교회 존속할 수 있겠나.
그래서 너무너무 답답하고 낙심이 돼서 갈멜산 기도원 가서 열심히 밤을 지새면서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드렸습니다. 그 낭망의 밤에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받아 적어놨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내가 나가지 않는다. 나는 네 곁에 함께하리라. 목회는 나만 있으면 된다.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을 데려다 주마. 그랬었어요. 듣자마자 받아 적어놓고 오늘 설교 시간에 소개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많이 왔다 많이 모여도 하나님 없는 교회라면 그거 뭐 하겠습니까? 근데 20명도 모이지 않지만 내가 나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가 나가지 않겠대요. 야, 일어나서 춤을 췄습니다. 몰랐거든. 하나님만 계시면 목회가 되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춤을 빙글빙글 추고 그때부터 몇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면 노래를 불렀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은 생명보다 귀하니 하는 찬송이 있어요. 그 찬송을 혼자 부르는데 그렇게 힘이 나고 좋았어요. 그래서 견디고 견디고 견뎌서 오늘까지 온 거예요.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 데려다 주겠다. 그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귀해 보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 안 하는 사람들은 왔다가 가든지 안 와요. 여러분들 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 앞으로 잘 될 겨. 시간이 없기 때문에 충청도 말라 그러는데 그냥 잘 될 겨. 뭐 긴 말 안 해요. 충청도가 제일 짧고 좋더라고. 잘 될 겨. 믿어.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했단가 뭐 믿었단가 이거 호남 말도 좋지만 어쨌든 그래요. 기도하면 낙심이 변하여 소망돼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랬어요. 11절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불안하고 어찌하여 내 속에서 낙심하는가, 낙망하고 불안해하는가 그랬어요.
최근에 교보문고에서 베스트셀러인 책 하나가 나왔어요. 크로스라는 사람이 쓴 Shift라는 책입니다. 전환이라는 책인데 우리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얼마 전에 나온 책인데 이게 뭔지 아세요? 사람은 왜 힘드는가? 사람의 인생은 왜 불안증에 걸리고 우울증이 걸리고 공황장애에 걸리면 낫질 않는가? 내 마음하고 내가 하나가 돼서 그렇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을 분리시킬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영혼을 향해서, 불안해하는 영혼을 향해서 야! 너 왜 그렇게 불안해? 그렇게 말하는 순간부터 불안을 이길 수 있대요. 너 가진 거 얼마나 많은데 우울해하는 거야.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너가 왜 그렇게 불안해하고 공황증 갖는 거야. 네가 지금 가진 거 한번 세어봐. 절대로 너는 우울하지 않아. 너보다 못한 사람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마음에서 영혼을 떼내가지고 2인칭으로 말하기 시작할 때 회복된대요. 옆 사람한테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너 왜 그 모양이냐? 너 왜 그 모양이냐? 이야기해 보세요. 너 왜 그 모양이야? <laughs> 이야기하면 살아날 수 있다 그래요. 여러분. <laughs> 야, 너 낙심하지 마. 자기 스스로를 꾸짖으세요. 불안해할 필요가 없지 않냐? 이러면서 살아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또 크로스야, 십자가야. 이게 희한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여전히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를 기억함으로 이 낙심의 시대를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에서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